이번에는 대칭이동. 네, 대칭이동이 되는 건데요. 자, 대칭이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점을 하나 찍을 거고요. 점은 1,2를 제가 찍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2를 대칭이동을 시켜 볼 겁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X축 대칭. X축 대칭 시킬 건데요. 자, 원래 1,2가 있었습니다. 그럼 1,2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시킬 거예요. X축 대칭 이동이 뭐냐면, 자, 얘를 X축으로 간 만큼, 여기에서 X축으로 간 만큼 그 방향 그대로 더 가는 거야. 똑같은 길이만큼. 여기가 이제 1이었죠. 이렇게. 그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게. 너무 너무 많이 간 것 같은데. 다시 여기에서 X축까지 간 길이만큼 그 방향 그대로 더 간다. 이렇게 더 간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2cm잖아요. 그럼 당연히 여기도 2cm가 되겠죠. 길이가 같을 거니까. 그러면은 자, 요 점의 좌표는 당연히 마이너스 2인 지점일 거니까 여기는 1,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자, X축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X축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원래 좌표랑 이동된 좌표를 보시면 어디 좌표가 달라? Y좌표가 다르죠. Y좌표가 다르죠. 그래서 X축 대칭 이동하면 Y좌표, Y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요. Y의 부호가 바뀐다. 네, 외우기가 참 어렵죠. X축 대칭 이동하잖아. 그러면 거꾸로 Y의 부호가 바뀌어요. 그럼 이번에는 Y축 대칭 이동 한번 해볼게. 자, 여기 Y축에 대해서 Y축 대칭 이동, Y축 대칭 이동 해보자. 그러면 요 1,2에서 Y축까지 간 만큼 더 가면 돼. 그 방향 그대로 이렇게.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1cm거든요. 그럼 여기도 이제 1cm가 될 거야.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이제 마이너스 1,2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Y축 대칭 이동했더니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더라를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 X가 바뀌네. X의 부호가 바뀌네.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자, 여기 x, y라는 점이 있어. 근데 내가 만약에 X축 대칭 이동을 해라. 그러면 Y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고, 만약에 내가 Y축 대칭 이동을 해라 이렇게 시켰어. 그러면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시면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거꾸로 바꾼다. Y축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 바꾸고요. X축 대칭 이동하면 Y의 부호를 바꾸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네, 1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더하기 3이 있었습니다. 얘도 한번 그려볼게. 자, 이렇게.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여기 x제곱만 있으면은 꼭지점은 0이 되는 거고, 얘가 바로 꼭지점의 y좌표죠. 이렇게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꼭지점은 0,3입니다. 자, 여기 0,3. 자, 이렇게 있었어요. 그리고 앞에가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야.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x축 대칭이동 한번 해보자고요. x축 대칭이동. 그러면은 요 0,3이 밑으로 가겠죠. 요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가 0,3이니까 얘가 0,3으로 이동될 거야. 자, 0,3 이렇게 이동될 거거든요. 아이, 됐어. 그림 그리지 말고 언제 그리고 앉아 있어 이거를 이렇게. 바로 가자고요. 그럼 첫 번째, 자, x축 대칭 이동부터 한번 가보자. X축 대칭. 자, 그러면 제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x축 대칭 이동하면 y의 부호를 바꾸자 이렇게 했죠. Y의 부호를 바꿈 이렇게. 그럼 식도 마찬가지야. 여기 y가 여기 왼쪽에 있잖아. 그럼 요 y를 마이너스 y로만 바꾸면 돼. 끝. 너무 간단하죠? 네, 그냥 이렇게 바꾸면 돼. 너무 간단하잖아. 어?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래프 그리지 마. 시간 아까워. 그냥 이렇게 외워서 해. 끝! 이게 끝이야. 자, 그런데 정리를 좀 이제 해줘야죠. 정리를 해줘야지. 정리 어떻게 하냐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한번 더 곱합니다. 그럼 얘가 이제 플러스로 바뀌고 여기가 2분의 1 x제곱 빼기 3 이렇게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제 답을 쓸 때는 이 모습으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번에는 y축 대칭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아까 y축 대칭은 x의 부호를 바꾸라 그랬죠? X의 부호를 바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y는 써주시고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도 그대로 씁니다. 여기까지는 그대로 써주시고, 자, 괄호 열고 여기 x제곱 보이시죠? 여기 x 보이죠? 그러면 이제 이 x를 마이너스 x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더하기 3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야지 x 앞에 있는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를 플러스로 바꾸면 안 돼. 얘를 바꾸는 게 아니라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바꾸는 거야. X 앞에 있는 마이너스 2분의 1 요 놈을 바꾸지 마세요. X를 바꿔야죠. 이렇게 대입하면 됩니다. 자, 끝인데 이것도 이제 정리를 해줄 건데, 정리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러분 그 마이너스 1의 제곱이나 1의 제곱이나 같죠? 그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를 제곱하나 x제곱하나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 마이너스는 제곱하게 되면 플러스로 바뀐다. 그래서 2분의 1 그냥 x제곱 더하기 3으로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건데요. 자, 여기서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 식이 변함이 없죠. 이게 변함이 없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은 요 포물선이 꼭지점이 0,3인 포물선이야. 그래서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거든. 그래서 얘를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이니까 여기 왼쪽에 있던 요점은 오른쪽으로 갈 거고 왼쪽에 있던 요점은 여기로 갈 거고, 그럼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던 요점은 다시 왼쪽으로 갈 거고 오른쪽에 있던 요점은 다시 왼쪽으로 갈 거니까 결국은 이게 한 바퀴 뒤집어도 모양이 변함이 없어요. y축에 대해서 한 바퀴 회전해도 이게 모양이 변함이 없다고. 애초에 생긴 게 y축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게 서로서로 자리 바꾸는 개념이기 때문에 모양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식도 같은 식이 나와요. 그럼 뭐 이렇게 됐다. 1번은 됐고요. 자, 2번. 2번도 갑시다. 2번도 갑시다. 먼저 여기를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 한번 해볼게. x축 대칭. 그러면 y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자. 그러면 요 y를 마이너스 y로 쓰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네요. 끝! 이게 끝인데 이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6 괄호 열고 x 빼기 1의 제곱 빼기 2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 되고요. 자, 얘를 y축 대칭 이동합시다. Y축 대칭. 그리고 또 x축 대칭이라고 써야죠. 그러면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y는 6하고 괄호 열시고, 자, 여기 요 x 있죠. 요 x. 야, 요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는 거야. 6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지 마, 제발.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x를 마이너스 x로 넣으시면 되는 거야. 다른 거는 다 건들지 마시고. 끝! 네, 이게 끝입니다. 끝. 이게 끝인데, 자, 이게 끝인데, 요것도 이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요거 정리를 어떻게 하냐면, 6 괄호 열고, 여기, 얘들아, 5, 마이너스 5 빼기 1의 제곱이나 5 더하기 1의 제곱이나 항상 같아요, 이게.
이것도 36이고 이것도 36이거든요. 그래서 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나오면은 요거를 그냥 둘 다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x 더하기 1의 제곱으로 써주면은 정리가 끝나는 겁니다.